안녕하십니까, 한화비전 주주 여러분들, 타신의 신선생입니다. 주주 여러분들, 지금 한화비전이 계속 좀 떨어지고 있다 보니까 어, 물량을 계속 잡고 가도 되는지 이렇게 좀 고민하실 수 있는데, 제가 계속 누차 말씀을 드리지만 하락에 대한 폭은 거의 끝났습니다, 주주 여러분들. 그렇기 때문에 당연히 주식은 쌀 때 저는 모아 가셔야 된다라고 먼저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근데 모아 가려고 하면 한화비전이 정말 올라갈 수 있는 명분은 뭐가 있는지는 우리 주주 여러분들이 까먹으시면 안 되겠죠. 제가 먼저 이 한화비전에 대해서 좀 말씀을 드릴 거는 어 먼저 실적입니다. 지금 한화비전은 굉장히 사실 꾸준하게 돈을 잘 벌고 있는 회사예요. 그렇기 때문에 신규 상장을 이라는 걸 분명히 했을 거고, 그런데 한화비전을 우리 주주 여러분들이 단순히 그냥 에이치비엠 장비로만 생각을 하진 않으셨으면 좋겠다라고 제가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그러니까 한화비전은 원래 씨씨티비, 그러니까 이게 보안이거든요. 그냥 말 그대로 뭐 어떤 보안 카메라 이런 쪽보다는 에이아이 활용을 할 수 있는 이제 방산 장비들이죠. 그쪽으로 굉장히 지금 기술력이 있는 회사였습니다. 그리고 이제 에이치비엠은 그 일부분을 담당을 할 뿐이더라는 겁니다. 다만 에이치비엠이라는 이슈가 너무나 컸었기 때문에 어, 한화비전을 그냥 단순히 에이치비엠 회사로만 알고 계시다라는 거는 좀 아니다, 이런 부분들은. 그래서 지금 현재 돈도 꾸준하게 잘 벌고 있는 회사다라는 부분. 그 다음에 현재에 우리가 수급을 살펴보셔야 되는데, 한화비전이 지금 한 달간만 놓고 볼게요. 사월부터 오월까지 외국인들이 계속해서 지금 연속세를 이어주고 있고요. 그리고 기관들이 지금 연속으로 매도를 하고 있어요. 사실 기관들이 지금 매도를 하기 때문에 계속 눌림목의 구간을 만들어주고 있다라는 부분이에요. 근데 제가 작년, 어 이거 죄송합니다. 제가 한화비전을 작년에 상장을 했을 때부터 지금까지의 흐름만 놓고 보시면은, 자, 작년 구월부터 지금까지입니다. 오히려 기관들이 사실 가장 많은 물량을 쥐고 있어요. 그러니까 기관들이 지금 이 한 달간의 매도를 사실 많이 한 거는 사실입니다. 그런데 여전히 지금 기관들이 먼저 많은 물량을 쥐고 있다라는 부분은 우리가 긍정적으로 보셔야 된다라고 얘기를 드리는 거고요. 그리고 투신도 지금 아직도 백팔십만 주의 물량, 연기금이랑 사모펀드도 약 이백만 주 정도의 물량을 여전히 쥐고 있다라는 부분. 그래서 외국인들이 지금 계속해서 어떤 매수세를 잡아주고 있다라는 부분은 지금 이게 어쨌든 간에 이 오만 오천 원 이하의 고가권에서 지금 물량을 매수를 해주고 있는 부분이잖아요. 그래서 수급만 놓고 봤을 때도 사실 특별한 문제는 없다라고 저는 얘기를 드려요. 다만 이 주식이라는 것 자체가 항상 파동을 그리면서 올랐다 떨어졌다 올랐다 떨어졌다를 반복을 하잖아요. 그러면 눌림목의 구간이 어디선가는 끝나지 않겠냐라는 부분인 거고, 저는 왜 주주분들한테 이 오만 오천 원 구간이 거의 저점에 다다랐다고 얘기를 하는지 그거를 얘기해 드릴 테니까 우리 주주 여러분들께서도 제 영상에 구독과 좋아요 버튼 딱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은 정말로 감사하겠습니다. 자, 제가 말씀드리는 거는 매물대 차트 하나만 쓰시면 됩니다. 자, 주식은 항상 매수하려고 하는 사람들과 매도하려고 하는 사람들의 싸움이에요. 그러면은 가격이 오른다라는 건 매수할 사람들이 많다라는 뜻일 거고요. 매수를 많이 하기 위해서는 분명히 매도할 사람들이 필요합니다. 그죠? 그래서 저는 사람들이 매수를 많이 하기 위해선 결국은 매물대 구간에서 거래량이 터진다라는 논리죠. 실제로 지금 이때가 삼월 달이잖아요. 삼월 달에도 분명히 거래량이 들어옴으로써 매물이라는 게 분명히 만들어졌을 거예요. 근데 약 이 매물대를 돌파를 하면서 거래량이 실제로 터져줬고, 그 다음에 또 해당하는 매물대 구간을 돌파를 하면서 거래량이 추가적으로 실려줬다라는 부분이에요. 그런데 지금 눌림이 그러면 조정을 받는 구간을 잘 보시면은 제가 아까 핑크색 라인으로 잡아드렸던 매물대 구간까지 딱 눌림 조정을 받았죠. 자, 주식은요, 거래량이 터져야 되는 가격대에서 거래량이 터져주면은 바로 돌파의 흐름이 나오고요. 그렇지 않으면 전에 가격대까지 다시 눌림을 받습니다. 제가 아까도 말씀드렸던 지금 현재 이 육만 원 구간에서 사실 거래량이 터졌어야 되는데 거래량이 안 터졌죠. 그래서 얘가 올라갔다가 지금 눌림 조정을 받는데 전에 거래량이 터졌었던 가격대까지 제가 조정받는다라고 얘기를 드렸던 거예요. 여기까지 이해되셨습니까? 그래서 먼저 지금 구간에서 물량을 모으시는 선택은 저는 나쁘지 않다. 자, 다만 지금 먼저 거래량이 전혀 실려 있지 않기 때문에 먼저 여기에서 오만 오천 원에서 횡보하는 구간으로 돌리는 게 지금 가장 나이스한 부분이고요. 만약에 살짝 눌리더라도 오만 원 구간까지만 열어두시면 된다라고 제가 얘기를 드리고 싶습니다. 여기까지 이해되셨습니까? 제가 실제로 이 눌림목을 끝내는 방법도 제가 이게 삼만 칠백오십 원일 때 촬영했었던 영상이거든요. 제가 당시에 뭐라고 했었냐면 매물대 돌파는 양봉의 캔들과 그리고 거래량이 분명히 실릴 거예요. 저는 이 두 가지를 상승의 신호다라고 부르고 있기 때문에 우리 주주 여러분들께서는 이 매물대를 돌파하는 양봉의 캔들을 놓치지 않으셨으면 좋겠어요. 제가 분명히 당시에도 얘기를 드렸죠. 요 해당하는 매물대 구간에서 양봉의 캔들이 분명히 나올 거기 때문에 놓치지 말라고 얘기를 드렸거든요. 그게 눌림목이 끝나는 구간이에요. 근데 잘 보시면 왜 그렇게 말했었냐. 자, 바닥에서 두꺼운 매물대 깔려있는 거 보이십니까? 결국은 요 핑크색의 매물대 라인을 돌파를 하면서 정말 시원하게 거래량이 실렸고 그 다음부터 정말 엄청난 상승의 힘을 보여줬어요. 그러니까 지금도 마찬가지예요. 결국은 우리 주주분들이 걱정하시는 거는 얘가 결국 올라가겠구나, 이 부분에 대해서 이제 확신을 얻으셨다라고 하면은 주주분들도 버티셨던 만큼 수익을 크게 크게 가져가시면서 매도할 준비를 저는 하셔야 된다라고 얘기를 드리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 주주분들도 까먹지 마시고 공일공 사사오구 육이칠구입니다. 그래서 제 전화번호니까 저장을 해주시고 비전이라고만 두 글자 문자 한 통 남겨주세요.
그러면 제가 한화비전에 대해서 실시간으로 매도에 대한 타점이 나오면 제가 매도하자라고 말씀을 드릴 거고요. 그리고 이번에 상승의 신호로 바뀌게 되면은 제가 이제 신호가 떴다라고 매수 알림을 넣어 드릴 겁니다. 우리 주주분들한테. 그래서 지금은 우리 주주분들이 물량을 열심히 모아가실 시기고, 여기서 제가 부탁드리는 건 갑자기 상황이 바뀌면서 위로 올라갈 때 그냥 단순히 수익권이라고 해가지고 매도하시지 말라고 얘기를 드리고 싶어요. 이유가 뭐예요? 아까 두 가지 명분을 말씀을 드렸죠. 한화비전의 실적이 여전히 좋고 여전히 수급 상황도 좋다라고요. 그래서 주식은 항상 파동을 그리면서 올라갈 거기 때문에 이 파동만 우리 주주분들이 놓치지 않으시기를 제가 바라겠습니다. 그래서 제가 파동을 공략하는 방법 하나 설명드리고 나서 한화비전 최종 요약할게요. 그러면 제가 파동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기 전에 잠시 채널 소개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지금 타점의 신 채널을 운영을 하고 있는 이제 신선생이고요. 어, 제가 우리 구독자분들 덕분에 이제 이천이십사 년부터 제가 이제 채널을 좀 키우기 시작을 했습니다. 그래서 지금 보시면은 정말 이제 영 명부터 시작을 해가지고 이제 계속 꾸준하게 이제 우상향을 이렇게 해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것들은 전부 다 제가 우리 구독자분들 덕분이라고 어, 말씀을 항상 드려요. 그래서 정말로 감사하고요. 우리 구독자분들한테 제가 이제 드릴 수 있는 거는, 저는 솔직히 이런 현대로템 같은 종목도 한번 보시면은 굉장히 사실 가파르게 상승을 나왔어요. 근데 어떤 부분을 저는 중시 여기냐면은, 항상 이 주식이라는 걸 매매를 하실 때는 저는 싸게 사서 비싸게 팔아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리거든요. 근데 다들 매매를 하실 때 보면은 올랐다가 떨어질 때 본격적으로 물량을 잡기 시작을 합니다. 그리고 또 떨어졌다가 올라가기 시작을 하면 그때부터 파세요. 그래서 이 부분에 대해서 어떻게 하면 가장 쉽게 설명을 해드릴까를 고민을 했었는데, 제가 그냥 오늘 시간을 좀 마-, 마련해서 한번 자세하게 분석을 해보려고 해요. 그래서 지겨우신 분들은 뭐 안 보셔도 상관없습니다. 근데 보시면은 굉장히 많은 도움이 되실 건데, 저는 결국은 이 주식이라는 것 자체가 파동을 그리면서 간다라고 말씀을 드려요. 근데 우리 주주분들도 잘 보시면은 이게 세력들이 있는 애들 있죠. 그러니까 관리를 하고 있는 애들은요, 사실 차트가 굉장히 깔끔해요. 근데 이제 세력들이 없다, 이미 다 팔고 떠나면요, 그냥 파동이고 뭐고 그냥 나락을 가버려요. 근데 이 주식 매매를 하다가 얘가 고점인지 얘가 끝났는지 사실 그거를 구분을 하셔야 되거든요. 근데 그 부분들은 저는 거래량에 답이 있다라고 항상 말씀을 드려요. 그래서 주주분들도 앞에서도 제가 설명을 드렸지만 매물대라는 것만 잘 이용을 하신다라고 하면은 매매를 할 때 절대로 흔들리지 않아요. 자, 무슨 말이냐면은 가격이 상승을 할 때요, 절대 아무 곳에서나 정말 거래량이 들어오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제가 말씀드리는 건 예를 들어서 선을 제가 이렇게 그어 볼게요. 어, 제가 이거를 화면을 좀 옮겨서 선을 제가 이렇게 그려 보겠습니다.
근데 막 이런 데서 갑자기 이렇게 올라가진 않아요. 그러니까 무슨 말이냐면 거래량이 터져야 하는 가격대에서만 움직이는 거지, 얘가 그래서 파동을 그릴 때 정말 딱딱 맞춰서 움직이는 애들이 거의 대부분이에요. 그러면 저는 매매를 할 때, 그리고 우리 주주분들한테 매수에 대한 타점을 드릴 때는 어디냐면 거래량이 가격이 돌파를 하는 이 매물대 구간을 제가 돌파할 때 계속 매매를 하셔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떨어질 때도 마찬가지예요. 거래량이 터졌었던 가격대까지 보통 눌리는 게 정석이에요. 근데 잘 보시면은 주주 여러분들, 제가 이 현대로템을 설명을 잠깐 드리려고 하는 게, 얘가 매수하신 입장에서 육만 오천 원에 매수를 했는데 얘가 얼마까지 떨어졌어요? 사만 오천 원까지 떨어졌죠. 근데 보통 사람들이 궁금해하는 건 이거 얼마까지 떨어져요? 이거 얼마까지 떨어져요? 근데 이 얘기를 왜 하시는 줄 아세요? 물타기 하려고. 계속해서 평단가를 낮춰가지고 얘가 얼마까지 떨어질 줄 안다라고 하면 그때까지 계속 물타기 하는 거예요. 근데 주주분들 이거를요, 생각을 한 번만 바꿔보라고 제가 얘기를 드리는 건, 어차피 우리가 수익을 보려고 주식을 매매를 하는 거란 말이에요. 근데 얘가 얼마까지 떨어지는 게 진짜 중요해요. 막말로 얘가 만 원까지 떨어지면 어떻게 하려고? 이거 떨어지는 거 맞출 수 없어요. 이걸 누가 맞추겠냐라는 거예요. 그런데 저는 오히려 얘가 얼마까지 떨어지는 게 아니라 올라갈 때만 제가 집중을 하는 거예요. 저는 어차피 수익을 봐야 되는 입장이잖아요. 근데 제가 영상을 촬영을 하다 보면은 떨어지는 종목을 촬영을 할 때도 있어요. 근데 주주분들이 원하시는 건 이거 왜 이렇게 떨어져요? 이거 얼마까지 떨어져요? 근데 제가 하고 싶은 얘기는 얘가 떨어지고 그게 중요한 게 아니라 어디서 올라갈 건데, 물타기를 하시더라도 여기 거래량이 들어올 때부터 저는 차라리 매매를 하는 게 훨씬 낫지 않겠냐라는 거예요. 정말 최저점을 잡는다고요? 이게 가능하다라고 생각을 하나? 저는 절대 불가능하다라고 말씀을 드려요. 그래서 제가 실제로 이 현대로템에 대해서도 말씀을 드리는 게, 당시에 제가 이 영상이 일월 삼십일일 날에 촬영했었던 영상이거든요. 제가 다음 주에 터진다라고 했어요. 여기 놓치지 말고 집중하라고. 제가 당시에도 뭐라고 했었는지를 한번 보여드릴게요. 지금도 매수를 망설이시는 분들은요, 마지막 기회는 결국은 육만 원의 구간을 돌파를 할 때다. 저는 육만 원의 구간을 돌파를 하기 시작을 하면 그때 거래량이 같이 실릴 거예요. 그때 따라가시는 매매를 안 하시면은 결국 현대로템은 저는 다시 매수할 기회는 없다라고. 제가 당시에도 현대로템에 대해서 똑같이 말씀을 드렸어요. 육만 원의 구간을 돌파할 때 거래량이 터진다라고 분명히 얘기를 드렸는데, 실제로 현대로템을 보시면 진짜 육만 원의 구간을 돌파할 때 거래량이 터졌어요. 근데 이 이유가 뭐냐면 매물대 때문에 그렇다라는 거를 저는 알려드리고 싶은 거예요. 자, 여기 거래량 터지기 전에 한번 보세요. 매물대 어디 쌓여 있어요 지금? 여기 육만 원 구간에 형성되어 있잖아요. 결국 이 매물대 구간을 우리 주주분들이 집중을 하시라는 거예요. 저는 그래서 그냥 매매를 하다가 여기서 만약에 제가 생각한 대로 안 움직이잖아요. 저는 그냥 손절해요. 그냥 이걸 왜 기다려요? 이 지겨운 시간을. 어차피 주주분들 어디서 매도하는지 아세요? 우리 주주분들 여기서 다 매수해놓고 올라갈 때 다 매도합니다. 현실이 그래요. 그리고 나서 올라가면은 따라가요. 근데 제가 이렇게 얘기하면 듣기 싫다고 나가시더라고요. 근데 주주분들 돈은 주주분들이 버시는 거예요. 제가 주주분들한테도 정말 속상한 것 중에 하나가 뭐냐면 결국 나중에 따라붙는 건 다 이런 고점 구간에서 또 따라붙어요. 그래서 제가 계속 말씀드리는 건 주식은 항상 파동을 그리면서 가요. 그러면 올랐다가 떨어졌을 때, 떨어졌다가 올라갔을 때만 집중을 하면은 수익을 가져가시는 거 어렵지 않다라는 걸요. 저는 그거를 우리 채널에서 제가 몸소 보여드리고 있는 부분이에요. 그리고 실제로 우리 주주분들하고도 계속 수익들을 저는 공유를 하고 있고요. 그러니까 주주분들도 공일공 사사오구 육이칠구입니다. 제 전화번호잖아요. 그래서 숫자 칠 번을 남겨주시면 제가 또 우리 주주분들하고 신규로 진행하는 종목들 나오면은 제가 바로바로 매수가랑 매도가 공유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우리 주주분들께서도 궁금하신 내용들 있으시죠? 그런 부분들 편하게 저한테 말씀 주세요. 그래서 결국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파동을 그리면서 가는데 이 파동은 어디서 공략을 해야 돼요? 매물대. 그러니까 자, 다시 제가 설명을 드릴게요. 자, 올라가요. 올라가다가 자, 어느 순간에 이제 떨어지기 시작을 합니다. 그러면 뭐가 만들어져요? 매물이라는 게 만들어져요. 저는 그러면은 바로 그냥 도망칩니다. 이거 그냥 바로 매도 때려요. 그리고 나서 얘가 얼마까지 떨어지는 게 중요한 게 아니라 얘가 어디서 거래량이 터져야 돼요? 여기 매물대 라인. 그러면 그 매물대 라인 돌파할 때 전 집중하는 거예요. 그럼 이거 수익 가져가겠죠. 그러다가 얘가 또 올라가다 보면 또, 또 떨어져요. 그럼 뭐가 만들어져요? 또 매물대가 만들어져요. 그러면 얘가 얼마까지 떨어진다고요? 거래량이 과거에 터졌었던 구간대까지. 그러면 저는 여기 구간에 왔을 때 또 기다려요. 싸게 살라고. 그러면은 또 수익을 가져가는 거예요. 이런 식으로 가면은 박스권을 그리는 경우도 있고 돌파하는 경우도 있어요. 그러니까 저는 집중을 하는 건 거래량이 터져야 하는 가격대만 계속 집중하라고 기다리는 거예요. 제가 현대로템이라는 종목으로 예시를 드는 거는 제가 현대로템을 작년에 여기 사월달, 오월달 저희 채널이 만들어지기 시작하면서부터 계속 제가 촬영을 해왔었던 종목 중에 하나였어요. 제가 예시를 드는 걸 잘 한번 보세요. 여기에 올해 이월달에도 분명히 눌림에 대한 조정이 나왔죠. 근데 어디서 딱 조정이 끝났어요? 여기 매물대 라인이죠. 그러면 저는 올라가다가 매도를 하는 건 추세가 꺾였을 때. 그러면 매도를 해요. 그럼 어디서 다시 사요? 여기 매물대 라인에서. 만약에 이탈하면요? 아, 손절해야죠. 방법이 없잖아요. 왜? 저는 여기 매물대에서 지, 지킬 거라 생각했는데 제 생각과 달라지면. 그래서 제가 영상 속에서 계속 매물대를 가지고 설명을 드리는 이유는 정말로 편해요. 근데 잘 한번 보세요. 여기 중간에 아무것도 없죠. 그러니까 아무 이유 없는 곳에서 거래량이 들어오지 않아요. 항상 거래량은 의미 있는 구간에서만 들어오더라는 거예요. 저는 그거를 지금 주주분들한테 설명을 드리고 있는 거예요. 이번에도 마찬가지예요. 자, 여기도 마찬가지.
주가가 떨어지면은 우리 주주분들 불안해요. 그럼 이럴 때 매물대 차트를 키세요. 그리고 선을 그리세요. 그냥 저처럼 대략적으로 그리시면 돼요. 그러면은 자, 얘 얼마까지 떨어져요? 그러면 저는 구만 원까지 떨어진다고 말해요. 그럼 사람들을 막 화내요, 저한테. 네가 뭔데 십만 원에서 구만 원까지 떨어진다고 하냐고. 그럼 제 영상을 왜 보세요? 이런 거 받아가시려고 보시는 거잖아요. 그러면 저는 기다리라고 했죠. 그래서 구만 원 구간에 왔어요. 그러면 매수 한번 해보는 거예요. 왜? 싸게 살 수 있는 기회지 않습니까? 물론 현대로템도 세력들이 얼른 어떤 물량이나 수급적으로 나가지 않았어요. 그래서 현대로템이 매수할 수 있었던 거죠. 물론 여기에서 어떤 세력들이 물량을 전부 다 팔았다라고 하면 당연히 끝인 거예요. 이거, 이거 매물 떼고 나발이고 그냥 다 깨고 내려옵니다. 그러면은 중요한 지지라인에서 지지가 나왔다라는 건 결국은 가격대를 끌어올리겠다라는 의도예요. 그러니까 그런 부분들을 이용을 해서 저는 파동이라는 성질 하나만을 이해를 하셨으면 좋겠다라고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제가 그래서 영상 속에서 매물대를 계속 강조를 드리고 그 다음에 거래량을 강조를 드리는 이유를 우리 주주분들께서 놓치지 않으셨으면 좋겠는 거예요. 이것만 딱 기억을 하시면은 정말 앞으로 우리 주주분들이 매매하시는 데 있어서 어떤 종목이든지 다 적용이 가능합니다. 그래서 이런 부분들 같이 우리 채널을 성장하면서 자주 오셔서 봐주셨으면 좋겠어요. 그리고 구독과 좋아요 꼭 한 번씩 좀 눌러주셨으면 정말로 감사하겠습니다. 그러면 주주분들 제가 설명드렸었던 종목으로 넘어가가지고 이어서 가겠습니다. 주주분들, 제가 월봉으로 와서 최종 요약을 해드리려고 하는데 잘 보시면은 올해 일월 달까지만 하더라도 이 매물대 구간을 넘지를 못했기 때문에 움직임이 굉장히 재미가 없었죠. 근데 결국은 이월 달에 매물대 라인을 돌파했었고 그 다음부터 계속 시원시원하게 올라갔죠. 근데 거래량이라는 게 붙으면 항상 어쩔 수 없이 매물이라는 흔적이 자꾸자꾸 따라 붙습니다. 지금도 약 삼 개월 동안 계속 이 고점 구간에서 횡보를 하다 보니까 두꺼운 매물대가 깔렸던 거예요. 이 매물대를 소화하기 위해선 겨-, 당연히 기간에 대한 조정이 거칠 수밖에 없고 가격에 대한 조정이 같이 나와야 된다라고 저는 얘기를 드리는 겁니다. 그래서 결국은 다시 전고점을 향해서 돌파의 흐름이 나올 수밖에 없기 때문에 우리 주주분들이 거래량 들어오는 신호만 절대로 놓치시지 말라고 얘기를 드리면서 오늘 영상은 제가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자, 저는 지금까지 타신의 신선생이었고요. 오늘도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